네, 안녕하세요. 한재환입니다. 예, 우리 사진 찍으면 밑에 이제 시간, 날짜, 네, 이런 거 나오면 참 편할 때 있잖아요. 어, 그래가지고 이 갤럭시 같은 경우에는 그런 기능이 내장돼 있습니다. 네. 어, 물론 이제 타임스탬프라는 어플도 있지만 어플 없이도 예, 이용할 수 있습니다. 어, 먼저 카메라 켜시고요. 어, 왼쪽 위에 톱니바퀴를 눌러주시고 워터마크라는 게 있습니다. 워터마크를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이제 뜨는 건데요. 모델명도 이제 핸드폰 기본 모델로 설정이 되어 있고요. 날짜와 시간 표시할 수 있고 글꼴 같은 것도 이렇게 바꿔주실 수 있어요. 근데 저는 그냥 첫 번째 글꼴로 했고요. 이제 위치는 가운데 오른쪽, 가운데 왼쪽 있는데 왼쪽이 편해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설정을 하시고 사진을 이렇게 찍어주시면은 사진을 찍으시면은 이제 사진 아래에 이렇게 글씨가 뜹니다. 보시면은 왼쪽에 보이세요? 네, 이 왼쪽 아래. 예, 갤럭시 에스 이십 울트라 파이브지 이십삼 년 이월 이십이일 오후 두 시 사십칠 분에 찍은 사진이라는 거죠. 이렇게 글씨가 나오게끔 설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워터마크 이 기능을 통해서 예, 이렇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워터마크 기능 보여드렸습니다. 예, 워터마크 이렇게 해서 워터마크, 예, 예, 보이시죠? 네, 이렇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